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예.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창세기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애굽왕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꿈대로 7년 풍년이 이제 일어나게 되고 이제 7년 기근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모든 권세도 하나님의 통치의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온 땅의 통치자이시고 주권자이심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나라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 일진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풍작의 기간에도 교만해져서는 안 되고 기근의 기간에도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기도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다가오는 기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요셉을 세우시는 그런 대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영화롭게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등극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화로운 옷을 입혀주시고 영화로운 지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영적인 기근이 와도 소망을 놓아서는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 일진데 세상에 환난이 오고 영적인 기근이 와도 우리가 그리스도인 일진데 소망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첫째는 하나님이 사람을 예비하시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애굽왕 바로로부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호칭을 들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에 다가올 위기를 극복하게 할 사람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바로가 세운 것 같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었습니다. 난세에 하나님이 일으키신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 영웅을 찾아볼 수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 요셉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난세의 영웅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다, 사람이 없다 하지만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각 세대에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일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어둠에게 결코 머리를 내어주지는 않으십니다. 여기서 머리는 주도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둠에게 다 삼켜진 것 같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주도권을 결코 어둠에게 내어주지 않으십니다. 다 삼켜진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로 기름 부으신 단 한 사람, 몇 사람만 있어도 그 세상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포로로 끌려가는 그 틈바구니 안에서도 다니엘이 있었고 또 느헤미야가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난세를 위해서 영적인 영웅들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놓지 않는 한 우리는 소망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그 믿음 아래 우리는 난세의 민족과 교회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일으켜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소망은 믿음에 바로선 성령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물론 역사의 큰 줄기를 감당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은 아주 작은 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사명자를 멀리서 찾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은 믿음에 바로선 성령의 사람일진데 바로 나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성령을 주심은 우리 모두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보잘것없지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을 일으키시고 일터 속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을 붙들고 일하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이 어둡다고 모든 것을 놓아버려서는 안 되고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한계를 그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같은 사람, 애굽의 파라오 같은 사람, 참 귀한 사람입니다. 비록 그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은 없었다 할지라도 뛰어난 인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이 머물고 있는 사람을 알아보고 국사를 맡길 수 있는 관대함이 그에게 있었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시야를 좀 더 넓게 펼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못하는 재목이 없다라는 것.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국가의 지도자나 그런 일꾼들을 통해서도 그들의 마음을 관대하게 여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등용하게 하시고 또 그 국가의 난제를 풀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등용하게 하셔서 문제를 풀어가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난세에 예비된 이러한 바로와 같은 하나님의 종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은 그가 구원 역사에 들지는 못했지만 어떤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가는 세상 역사 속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레스와 같은 사람들, 그리고 진실로 그 내면 안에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실 것을 믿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 세대 가운데 이 어두운 세대를 비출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켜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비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기 때문에 항상 소망 중에 그런 국가의 지도자, 교회의 지도자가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또한 우리 각 사람을 향하신 부르심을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밟고 있는 그곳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그런 한 세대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소서. 우리는 소망 중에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근이 와도 소망을 놓아서는 안 되는 이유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감옥 속에서나 감옥 밖에서나 요셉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아픔을 싸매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요셉은 이제 감옥 밖으로 나와서 소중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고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이 낳은 자녀들의 이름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허락하신 그런 위로들이 고스란히 녹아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clears throat> 51절에 첫째 아들을 낳고 므낫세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고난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 차남으로 에브라임을 낳게 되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수고한 땅에서 창성하게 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과한 요셉의 고백은 무엇이냐면 마침내 고난을 잊어버리게 되었고 마침내 수고한 땅에서 창성하게 되었다라는 고백입니다. 골자는 요셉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때린 후에는 싸매주시고 쓰러뜨린 후에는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고난을 주기도 하시지만 반드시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저희가 연말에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고 이렇게 소위 말씀 뽑기라 그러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지만 저는 그것을 자기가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유의미한 행사라고 저는 믿습니다. 실제로 저는 말씀 뽑기를 통해서 정말 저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그런 특별한 그런 계획을 경험한 적이 종종 있었고, 물론 그것을 무슨 어떤 막 편식처럼 어떤 경우에는 말씀 되게 기대해서 받았다가 자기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면 이제 구석에다 처박아 두고서 이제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라고 그렇게 대하는 태도도 있지만, 그런 것은 문제지만 분명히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격려하시는 말씀이라고 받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이 유의미하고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에 초기에 왔을 때 근데 저희 어머니가 말씀을 뽑으셨어요. <clears throat> 말씀을 뽑으셨는데 <clears throat> 저희 어머니가 한평생이 아주 아주 그냥 소위 지질이 고생만 한 <laughs> 목회를 감당하시고 은퇴하시고 이제 좀 마음의 위로를 받는 그날이 오는가 싶어가지고 말씀을 딱 뽑으셨는데 그때 뽑으신 말씀이 야고보서 1장 4절이었어요. 인내를 이루라. 그러면서 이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딱 말씀하신, 정말 농담 아니고 저희 어머니가 그 말씀을 저에게 보여주시면서 <laughs> 울먹울먹 하시면서 언제까지 인내하라고, <laughs> 언제까지 인내하라고 이런 말씀만 주시냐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몇 년이 지났어요. 몇 년이 지나가지고 바로 지난해 말씀을 뽑았는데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시편 30편 11절에 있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이제 받아드시고 얼굴에 또 화색이 확 돌고 이제 좀 뭐가 씻겨지려나 하고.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은 역경을 주신 다음에는 마침내 마침내 모든 것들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반드시 기근은 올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영적으로든 세상적으로든 기근은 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소망을 찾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주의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신 계획과 선하심과 이끄시는 그 인도하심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상황에 관계없이 자녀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잠시 이제 풍년이 오고 요셉에게 또 기근이 기다리고 있는데, 요셉 앞에. 그렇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요셉을 향하신, 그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주의 피로 값주고 사신, 성령으로 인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추적하시고 인도하시고 강한 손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은 어떠한 이유에든 낙심할 때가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현재 몸담고 있는 이 순간은 낙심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러내는 일꾼들이 난세를 위해 준비하시는 영웅이 될 줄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규모에 함몰되어서도 안 되고, 우리가 지금 발을 딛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순종의 열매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우리가 말씀으로 서로가 양육을 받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길러낼 때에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서 난세를 극복하게 하는 믿음의 영웅들을 이곳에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큰 역사들은 작은 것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옥중에서 하나님께서 영웅들을 빚어내십니다. 여러분, 옛 웨일즈의 스코틀랜드의 부흥의 그 거대한 영적인 각성의 그 시초가 아주 작은 시골 예배당 같은 곳에서 이반 로버츠라는 한 사람을, 한 청년을 일으켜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작은 예배당에서 부흥의 불길이 퍼져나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결코 작은 존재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산을 옮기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을 가지고 저 산을 향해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이 나라를 어둠이 삼키지 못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모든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말씀으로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풍년이나 기근이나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변치 아니하시고 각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한순간도 소망의 끈을 놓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clears throat> 기근이 와도 소망을 놓아서는 안 되는 이유는 위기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요, 위기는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키기 때문인 것입니다. 풍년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요, 흉년도 그분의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풍년의 때에 기근을 준비한 요셉에게서 우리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로운 백성들은 풍년의 때에 있다 할지라도 항상 환난의 때를 염두하고 기도하는 자세가 지혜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평안 중에 기도하고 있지만, 평안 중에 믿음을 지키고 있지만, 우리가 지혜로운 백성들이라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환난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하고 신앙생활하고, 환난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하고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6장에 보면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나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자기의 것이 아닌 재물을 가지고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하고 선을 베푼 어떤 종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는 그렇게 자기의 재물이 아닌 것을 가지고 선을 베풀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기가 그렇게 베풀었을 때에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자기가 환난을 만나고 모든 것을 빼앗겼을 때에 자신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자기를 영접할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바로 그와 같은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풍년의 때에 누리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별명을 붙일 때 불의한 재물이다. 내 것이 아니라 소유주가 따로 있는 것인데 내 마음대로 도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의한 재물이라고 그렇게 별명을 붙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재물을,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기회를, 하나님의 건강을 우리에게 풍년의 때에 빌려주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인생이 잘 풀린다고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면 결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인생의 풍년이 찾아온다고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 다 소진해버리면 그 잠시 누리는 것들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기근의 때에 마침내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백성은 풍년의 때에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것들을 가지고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 힘쓰는 일이 위기의 때를 이기는 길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들은 지금이 항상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관점으로 만족할 줄 모르는 인간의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아, 내 인생은 마냥 기근이야, 기근이야 그렇게 평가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목회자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는 풍년의 때를 보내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오늘날 같이 이렇게 먹고 살기 좋고 신앙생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풍요의 때에 여러분 기근의 때를 염두에 두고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백성이 지혜로운 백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섬길 수 있을 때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을 통해서 섬길 수 있을 때 이 부요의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기근의 때를 바라보며 심을 수 있는 사람이 복된 백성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근의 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57절에 보면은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근이 심해지니까 이제 그 기근의 애굽에게 영적으로는 요셉에게 양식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온 세상이 듣게 되고 요셉에게로 이제 나오는 대목입니다. 또 야곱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제 요셉에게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혹독한 영적인 기근의 때는 오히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주의 백성들이 일어날 좋은 조건이기도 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쾌락을 추구해보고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다 가져봤지만 만족할 수 없고 그 목마름과 갈급함 가운데 부르짖고 몸부림치다가 결국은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라를 보면서 절망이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근 속에 있는 백성들의 마음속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이 솟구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언제든지 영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즌이 목마른 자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즌이라는 것. 그런 목마른 자들은 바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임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 땅의 영적인 굶주린 젊은 백성들, 수많은 영혼들이 영의 양식을 주시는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지금은 절호의 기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소망이지 안주가 아닙니다. 여러분, 풍요의 때에 소망을 가지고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지, 풍요의 때에 영적으로 안주하면 그것은 곧 영적인 죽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를 살피고 우리 스스로를 진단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부요함 가운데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인지 아니면 무언가 믿을 만한 것이 있고 먹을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안주하는 것인지를 잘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백성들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안주하는 백성들에게는 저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선거가 이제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할 줄로 압니다. 저는 기회가 있을 때 이 나라에게 가장 바른 방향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선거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저는 어떤 결과에도 결코 세상의 환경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집권하든지 누가 무엇을 하든지 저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될 때 제일 걱정이 됐던 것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내가 과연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라는 그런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그 어떤 실제를 그림으로 그려보니까 굉장히 두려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왠지 주님을 부인할 것 같고 왠지 약한 모습 보일 것 같고 많은 걱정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난 코로나 기간이 저에게는 축복이 되었고 제 믿음을 어떤 좀 소정의 믿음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정말 예배드린다라는, 저희가 예배드리는 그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간 누군가 듣고 신고를 해서 경찰이 들이닥치고 그리고 또 공무원들이 들이닥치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굳게 결단을 하고 그리고 실제 제 마음을 확인한 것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더 이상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없는 때가 오고 감옥에 가야 할 때가 온다 그러면 기꺼이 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 기간에 그런 시즌이 계속 오래되고 그러면 예배 드리다가 만약에 뭐 감옥에 갈 일이 있으면 그냥 담담하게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그런 일이 없는 것이 축복이지만 항상 영적인 가장 혹독한 기근의 때까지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히려 나라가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대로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여러분의 믿음의 진위성을 테스트해보는 좋은 기회로 삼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곳에서 여러분들에게 행복하게 그리고 폼나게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이나 제가 감옥에 들어가 있는 그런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제 인생의 말년에 그렇게 인생을 마쳐야 하는 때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그 마음을 저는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작은 일 때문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가장 최악의 기근의 때를 생각하고 그러면 지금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부요하고 풍성한 때입니다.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고 세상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마음 무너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을 스스로에게 허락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오히려 어두워질수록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라는 것. 예. 우리가 길러내는 사람들이 세상의 소망이고 난세의 영웅이 될 수 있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역사의 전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모르겠지만 항상 소망의 끈을 놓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본분, 예배에 생명 걸고 사람 길러내는데 생명 걸고, 그리고 나라는 존재에 우리가 말씀으로 빚어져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쓰실 일이 있기 때문에 나를 이 시대 가운데 이곳에 부르셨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굳건한 믿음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